안녕하십니까, 이삭입니다. 네, 오늘도 뛰러 나왔습니다. 어제 일요일날 제가 41km 뛰고 오늘 또 한 30km를 뛰려고 하는데, 제가 sub 250을 하려고 미친 것 같습니다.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목표가 생기니까 이렇게 하게 되네요. 그러면 오늘도 한번 뛰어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가시죠. 지금 4시 18분이네요. 출발! 오늘은 이지 런으로 뛸 거고요. 오늘도 빨리 뛰면 안 됩니다. 그럼 다리가 많이 뭉치기 때문에 오늘은 살살 존 2로 뛰어주겠습니다. 자, 1km 5분 24초. 오늘 갈 코스는 파라마타 파크 찍고 그 다음에 라이트웨이 따라서 꼭대기 찍고 올게요. 자, 이제 슬슬 해가 지고 있네요. 지금 4km 왔습니다. 아직 파라마타 파크 한 바퀴 돌고 와야 되는데 해가 지면 거기가 깜깜해가지고 후딱 갔다 와야 됩니다. 자, 이제 거의 6km 왔고요. 강물이 왜 이렇게 쓰레기가 많습니까? 아이고, 마음이 아프다. 자, 이제 파라마타 파크 진입합니다. 이제 7km 왔습니다. 요 다리로 파크 진입합니다. 옆에 이렇게 강이 있습니다. 여기 이제 파크 한 바퀴 돌면 한 4km 정도 되더라고요. 자, 이제 어두워져 가지고 가로등을 켜주네요. 가로등 1, 2km 밖에 없어요. 가다가 또 가로등 없는 구간이 있어가지고 라이트 있어야 됩니다. 요 오른쪽에는 오늘 핑크 스카이입니다. 되게 예쁘네요. 자, 이제 9km 왔습니다. 하늘이 너무 예쁘네요. 자, 이제 아까 왔던 다리 다시 나갑니다. 10km 왔네요. 아깐 밝았는데 이제 다 어두워졌죠? 자, 이제 13km 정도 왔고요. 여기 트램 옆에 가로등길이 되게 잘 돼 있어요. 그래서 여기 한번 꼭대기까지 올라갔다 오겠습니다. 자, 여기가 트램 정류장인데 여기서부터 꼭대기까지 가겠습니다. 꼭대기 올라오니까 18.5km 왔네요. 5.5km 되네요, 여기 올라오는데. 자, 여기서 전 이제 집으로 가겠습니다. 아, 이거 트램 타고 내려가고 싶네. 아, 근데 오늘 물 한 모금도 안 마셨어요, 러닝하면서. 이게 물 안 마시는 훈련도 필요한 것 같아서 한 번씩 이렇게 해줍니다.
네, 이제 30km 더 돼갑니다. 와, 힘드네. 네, 와, 2시간 40분 뛰었네요. 아, 진짜 너무 힘들다. 와, 이제 집에 왔습니다. 어제도 40km 뛰고 오늘도 30km 뛰고 미친 것 같습니다. 내가 미쳤지. 코코넛 워터 바로 때리겠습니다. 네, 이제 씻고 나왔습니다. 오늘은 느긋하게 그냥 530 페이스로 천천히 그냥 생각 없이 그냥 뛰고 왔습니다. 어제는 41km 뛰고 오늘은 30km 뛰고 이틀 동안 총 71km를 뛰었습니다. 이제 마라톤이 3주밖에 안 남아가지고 좀 땡기고 있긴 합니다. 근데 사실 아직 다리가 또 멀쩡해요. 또 자고 일어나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내일도 뛰어야 되니까 내일을 위해서 또 폼 롤러랑 요가를 좀 해주고 자겠습니다. 네, 신기한 게 이런 날이 오네요. 제가 작년까지만 해도 하루에 10km 뛰는 것도 진짜 다리 아파가지고 못 뛰었거든요. 이렇게 서서히 바뀌는 거죠. 일상도 마음도 내 인생도 바뀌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마라톤이 3주도 안 남았는데 지금이 진짜 중요한 시기예요. 앞으로 남은 훈련도 제가 하나하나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Got me upside down, spinning around you. I wanna taste the clouds, dance with the moon.